안녕하십니까. 런던에서 정착 서비스를 하고 있는 알렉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착하는 손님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이런 가게를 한번 저만의 비밀의 공간이었는데 이렇게 공개를 해봅니다. 여기는 런던 시내에 있는 중고 물품을 뭐랄까 기증받아서 싸게 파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예쁜 컵들과 쓸만한 그릇 같은 것들도 모여있고요. 이렇게 코렐 같은 것들도 잘하면은 정말 싸게 구할 수 있어요. 이 점 오 불밖에 하지 않죠? 그릇도 이렇게 세트로 구할 수 있고, 주방 도구 또는 이런 조리기구 같은 것들도 정말 싸게 구할 수 있습니다. 더 대박인 거는 이렇게 식탁 같은 것들을 세트로 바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소파도 있죠. 저도 여기서 소파 구하시는 분들도 봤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티비 테이블을 구하, 구한 적이 있습니다. 네, 보시면 정말 많은 가구들이 있습니다. 잘 맞춰서 오시면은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디엠이나 문자, 카카오톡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잘 상담드리고 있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런던 생활이나 캐나다 이민 관-, 관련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봐 주세요. 제가 가장 업데이트된 육아와 런던 생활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자신합니다. 네이버나 구글 같은 데 물어보시는 것보다 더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제가 자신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상 알렉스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